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거 같이 하려면 친구 추가해야 되잖아요.
네. 네, 보냈어요.
무슨 게임 하면 될까요?
무슨 게임 하시고 싶으세요?
혹시 아스널 해보셨어요?
아스널 해본 적 있죠? 아, 근데 제가 진짜 첫 게임은 진짜 못해가지고.
저 총게임 진짜 못하는데.
같은 서버 아니에요. 제가 가겠습니다.
그 친구 있는데 같은 서버 맞는데. 상대팀 걸렸네요.
제 실력에 감탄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 너무 못해서 감탄해요.
네, 잠시만, 아, 누가 때린 거야?
적팀이 안 보여.
아, 이게 제가 때릴 때는 안 맞는데 상대가 때리면 항상 맞는 거 기분 탓이겠죠?
아, <laughs>
아,
아니, 아무리 때려도 안 맞아.
네, 아니, 진짜 아무리 때려도 너무 안 맞아요. 아, 진짜, 해골이라 그러는지 진짜 안 맞네. 어? 진짜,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일단은 들고 도망가 보면 되겠죠?
샷건 올린가? 이 샷건은 진짜 못 쓰거든요.
네, 저는 저격총을 못 써요.
오, 살려줘.
솔직히, 살려서 일단,
안 돼. 와, 나 어떻게 1kill도 못했냐?
파이, 일단은 이거 공 들고 도망가면 되겠죠? 나?
와, 나 진짜 1kill도 못했어.
아, 진짜 이거 1킬 하기도 너무 힘들어요.
나 너무 진짜 고인물 게임이야, 너무. 오!
뭐라. 아, 진짜.
제발, 한 번만.
진짜 너무 환상적인 에임 같아요.
와, 환상적이야.
판타스틱해. 아, 깜짝이야.
오, 됐다.
이거 다 고쳐서 저 죽었어요.
왜 안 맞아, 진짜. 아, 진짜 엄청난 에임이다. 지형지물을 잘 활용해야겠다.
약간 그 지형지물 잘 사용해갖고, 킬 잘하고 있다.
오, 어려워.
어려운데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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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이 바뀌었어, 갑자기. 왜 저격총이야, 갑자기. 저격총은 좀 힘듭니다. 어? 끝났다. 오, 이게 안 맞아? 어, 끝났다. 어, 어.
10kill이나 하셨네요.
와, 18kill이나 하셨네요.
근데, <laughs> 와, 다 합쳐도 1등은 못 이기네.
<laughs> 다른 게임 하실래요?
좋은 생각이에요.
<laughs>
배드워즈 진짜 엄청난 트롤인데 괜찮으시죠?
저도 못해요. 럭키블록으로 갈까요? 그냥 클래식으로
한번 실력으로 가봅시다. 클래식으로 가죠.
네. 럭키블럭은 너무 운빨이에요. <laughs> 자, 시작했습니다.
다이아로 갈까요? 에메로 갈까요?
지금 아직 MN은 안 나왔으니까 다이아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.
그럼 바로 다이아로 가도록 하죠.
갑시다.
그러면 제가 저쪽으로, 아, 지금 상대팀인데, 그러면 일단 이렇게 꼬이면. 일단은 침대 대충 보호하고, 에메로 갈게요.
네.
아니, 떨어졌다.
네? <laughs> 침대 경보기로 쓸까요?
좋은 생각이에요. 막 이제 혹시 모르니까.
네. 이게 침대 경보기가 좋은 점이 방어를 진짜 겁나 이상하게 해놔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아무도 몰라요.
평소 네. 아, 저는 침대가 없는 곳을 봐요. 아, 또 떨어졌다.
<laughs> 어? 옆팀 오고 있는데? 잠깐만, 이러면. 잠깐만!
정말.
살려줘! 살려줘! 살려줘!
아, 저기, 잠시만. 말로 하시죠. 말로 하세요! 아, 죽었다.
말로 하시자고요! 왜 오시는데? <laughs> 안 돼, 안 돼. 죽었다.
아, 저리가.
이런.
갔네요.
갔다. 아, 진짜. <laughs> 안 돼!
죽는 줄 알았네. 아니, 뭐야, 넌 누구야, 넌 누구야? 여긴 어디, 나는, 아, 죽어, 제발.
우리 이거 갑옷부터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?
아, 네, 좋은 생각이에요. 에이, 돌아가요. 이거 뭔가 저 지금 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?
오고 있는 것 같은데?
<laughs> 도망가요.
오세요, 오세요. 길 끊어, 길 끊어!
<laughs>
오지 마세요!
아, 이미 늦은 것 같은데.
왜, 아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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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내 침대 건들지 마.
튀어, 튀어, 튀어.
아, 튀어! 도망가, 도망가. 저기요.
우리 침대. 빨강 팀 온다, 빨강 팀 온다! <laughs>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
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안 돼!
안 제발, 건들지 마! 아, 스테브 가죽 갑옷 사자! 아, 아이고.
어떻게 된 거야? 됐다. 아, 안 돼! 뭐야, 된 건가?
제발 죽어.
아니었어! 이 무적 버그예요.
아, 좀,
저기 있으면은 무적돼가지고. 아, 버그 악용하네?
저기요, 좀 나와보시겠어요? 뭐가, 진짜, 아, 저거 핵 수준 아니야? 아, 저기, 그 철갑옷으로 왜 바뀌었어?
철갑옷이야! 이거는 조심해야 할 만하는데.
<laughs> 아니, 근데 그 와중에 저희 침대 보호해놓은 게. 아, 제발 침대 부시지 마. 아니, 이건 아니야. 이거 선 넘었지, 솔직히. 아, 멈춰. 어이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저기 선 넘,
아, 이거 아니에요. <laughs> 제발.
아니, 이거 아니.
아니야, 이거 아니야! 아니야! 뭐가 잘못됐어!
이거 <laughs> 이게 아니야. 뭔가 잘못했어.
죽었는데?
아, 죽었다.
그 와중 침대는 안 깨졌네요.
괜찮아요. 저희가 침대를 엄청 잘 보호해놔가지고.
아, 빨리 양털 사고부터 보호해요.
<laughs> 아무도 몰라.
죽었다.
아, 이거 망했는데?
아, 이런 마이크 좋다.
이 판 망한 것 같은데요?
끝까지 한번 해보죠.
네, 포기하지 않고.
빨리 포기할까요? 그거 법이 그 명령어 있는데.
<laughs>
그거 맞추기.
튀는 게 정답이야!
<laughs> 아, 저 핑 여기에요,
일단, 그냥 저희 집 버려요. 버려요. 일단 튀자.
<laughs> 잠시만.
레드팀 go go! 아, 잘못 왔다. 잠깐만.
아?
잘못 왔어!
<laughs> 일단,
화살, 화살! 일단 우리 침대는 버려요. 일단, 저희 목숨부터 중요합니다.
<laughs> 침대 버려요. <laughs> 아, 뭔가 겁나 웃기네.
떨어질 뻔했다.
일단 튀어요, 빨리.
괜찮아. 그럼 우리는 너네 팀 침대 부숴야지.
아, 빨리 튀어요. 아, 이거, 잠시만, 제 소리가 보는 거예요.
빨리 부숴.
아, 빨리 뛰어.
됐다, 됐다, 됐다!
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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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으면 뛰어, 살고 싶으면
뛰어, 뛰어! <laughs> 일단 다이아몬드 먹고.
뛰어! 일단, 다이아몬드 먹을 필요, 아, 일단
다이아몬드 6개, 6개!
저게 아닌 것 같은데.
잘못 왔어요! 잘못 왔어!
아니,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거의 완전 그 악마급이에요.
악마급.
네. 아, 아까도, 축하해.
저 다갑 샀어요, 다갑.
축하, 축하. 일단은 그 다가 섰으니까 일단 돌진합시다.
뭐, 죽으셨어요?
네, 죽었어요.
안 돼.
요즘 사람들은 정말 자비 하나 없더라고요.
이거, 이렇게 된 이상 공격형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
네.
잠깐만. 여기, 그렇지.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었지. 그리고 다이아몬드 칼을 사요.
근데 이 정도 다이아몬드 칼 산 다음 그다음
지금, 석궁 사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?
네.
석궁. 나이스, 석궁 샀다.
조금 와우.
일단 맞춰봅시다. 네, 제가 실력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, 17?
네.
한 방에 17이면 나쁘지 않은데?
나 배드네요, 나 배드. 네.
죽였다, 한 명!
오! 형이 사라졌. 그 근데 그 도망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도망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네.
네. <laughs> 솔직히 한번 운을 맡겨봅시다.
그는 좋은 분이었습니다. 아!
뭔가 돈이랑 먹을 수 있는.
안 돼!
아,
이걸 사라! 잠깐만! 뭐야, 이거!
<laughs> 잠시만.
이거 뭐야!
버릴게. 아니, 아,
이런다! 왜 유지 이거 스킬이 안 써지는데? 버그야, 버그! 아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안녕.
안녕!